와, 근데 이거 내비 대박입니다. 안녕하세요, 빠꾸왕 간디입니다. 자, 이번에 내비게이션이 새로 출시가 됐대요. 그 이렇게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서 쓸 수 있는 화물차 전용 내비라고 하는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내비는 아틀란 맵을 쓰는 화물차 전용 내비인데, 이거를 제가 처음에 사놓고서 저는 쓰지를 않습니다. 이제 이 내비도 어, 중량 설정이라든지 높이 설정, 뭐 좁은 길 설정, 뭐 이런 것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아무래도 초창기에 만들어진 제품이다 보니까 이 제품은 신뢰를 못 하겠어요. 제가 설정을 해두면은 갈 수 있는 길도 못 간다고 안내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어, 원래 그냥 가게 되면은 뭐 바로 가는 거리를 얘는 빙빙 우회시켜 가지고 아주 오래 걸리기 때문에 불편해서 얘는 쓰지를 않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도를 직접 켜고서 출발하기 전에 미리 경로를 확인하고 전 지도를 보면서 다니는 습관을 들였는데, 이번에 아틀란 트럭이라고 트럭 전용 내비가 새로 나왔대요. 미리 제가 검색을 해둔 게 있는데, 아틀란 트럭, 자, 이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써보면서 얼마나 좋을지 한번 설정을 하고, 자, 어플리케이션을 설치를 했습니다. 아틀란 트럭이라는 내비 이제 실행을 시켜가지고 초기 화면에 이렇게 설정을 하는 창이 뜨는데요. 일단 제 차에 맞게 높이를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제 차 높이는 사 점 일 미터가 넘는데 최대가 사 미터네요. 요거는 이거에 맞춰가지고 다음 좁은 길 회피 설정, 왕복 이 차선 이하는 회피를 하도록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유턴 회피 설정 그냥 하고, 통행 제한 시간 고려, 위험물 적재 통행 제한, 하이패스 사용, 다음. 어, 설정이 잘 되었나? 일단 뭐 아틀란 같은 경우에는 말을 하지 않아도 어, 오랜 기술력으로 시장을 좀 오랫동안 선도해왔죠. 뭐 메이저급이죠, 아틀란이면은. 그리고 화물차 전용 내비는 아틀란이 유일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차량 설정이 이렇게 돼 있어요. 높이 설정, 중량 설정, 좁은 길 회피 고려, 이제 제가 듣기로는 요거는 이제 기존 기능에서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출시가 됐다고 하는데 많이 좋아졌을지. 이 내비게이션이 이제 유료로 구독을 해서 할 수 있는데 지금 현재 무료 체험 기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무료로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고트럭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이 있는데 현대커머셜에서 운영하는 앱인데 그거 다운받으시고 회원가입 하시면은 고트럭 쿠폰함에 이 아틀란 내비 삼 개월치 무료 쿠폰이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안전운전 점수, 요것도 안전운전 점수를 쌓아가지고 이벤트가 있대요. 저 이제 막 해가지고 이제 점수가 없는데 총 주행거리, 나의 주행정보, 나의 운전 점수, 요거는 이제 지피에스를 이용을 해가지고 나의 운전 점수를 측정을 하는 것 같아요. 운전 점수는 오백 킬로미터를 주행을 모두 맞춰야지 그 다음에 점수로 표시가 된다고 하네요. 높은 점수면은 여기에서 선물을 주나봐요. 지금 현재 저는 현장에서 작업 대기 중인데 작업이 끝나면은 내비를 제가 키고 한번 인천으로 가볼게요. 얼마나 안내를 잘하는지, 그 다음에 제가 못 가는 곳을 우회해서 안내를 하는지, 갈 수도 있는데 빙빙 돌려서 안내를 하는지. 자, 그리고 메뉴를 제가 하나하나 다 찾아보고 있는데, 아, 여기 차량 브랜드 선택하는 곳이 있는데 제 차는 볼보이기 때문에 볼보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게, 어, 경로마다 제 차량 브랜드의 서비스 센터들을 안내해 준다고 해요. 근데 아마 이거 엄청 좋은 기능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말고 이제 사설 정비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정식 서비스 센터는 비싸니까 그 화물차를 다루는 사설 서비스 센터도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제 차에 맞게끔 선택을 하고 제가 미리 가야 할 인천으로 한번 장소를 찍어 보겠습니다. 제가 가야 하는 곳은 이원 컨테이너 터미널인데 이거를 이원, 어, 이원 치니까 여기 딱 나오네요. 이원 컨테이너 터미널.
찍어보겠습니다.
안내 경로는 송산마도 아이씨 진입, 평택 시흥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제이 경인고속도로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예상 통행요금은 이천이백 원입니다.
아,
소요시간은 한 시간 십오 분입니다.
아, 이게 출발을 하기 전에 제가 가야 할 목적지를 찍으니까 송산마도 아이씨를 타서 이게 평택시흥 고속도로를 타라고, 이게 와, 안내가 굉장히 잘 되네. 그리고 제가 이거 어플 나왔다고 얘기를 들었을 때 화물차 우대 주유소도 안내를 해준다고 했거든요. 저희 화물차들은 워낙에 기름 쓰는 양이 많다 보니까 십 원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어, 이것도 좋고, 추천 일 길, 추천 이 길. 어, 제가 이거 지금 처음 다뤄보는 거라서 아직 무슨 기능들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서울이나 인천 수도권 같은 경우는 통행 제한 시간이 있어요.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화물차 통행 제한 금지 구역이 있는데, 아까 전에 여기 설정하는 거에 보면은 어, 통행 제한 시간 고려 요런 거를 하면은 화물차가 지나가지 못하는 시간에는 얘가 우회를 해서 안내를 하나 봐요. 제가 원래 쓰던 저 내비에는 그 기능이 없었는데 어, 얘는 굉장히 좋아졌네. 제가 이따가 작업 마치고 갈 때 안내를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직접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작업이 끝났습니다. 제가 가야 할 이원 컨테이너 터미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안내 경로는 송산마도 아이씨 진입, 평택 시흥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제이 경인고속도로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예상 통행요금은 이천이백 원입니다. 소요시간은 한 시간 십사 분입니다.
와우. 제가 그전에는 이제 내비를 쓰면은 카카오 내비를 많이 썼거든요. 핸드폰으로 이제 이용을 할 때요. 아, 근데 얘는 어, 대박인데?
교통 상황은 부분 정체가 있습니다. 평택 시흥고속도로 부분 지체, 제이 경인고속도로 문학 아이씨부터 능해 아이씨까지 지체입니다.
어, 이게 출발하면서 지체되는 것까지도 알려주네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이게 지금 유료 서비스잖아요. 현재는 무료 체험 기간이고, 이제 무료 체험 기간이 끝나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트럭 어플리케이션에서 회원가입을 하면은 쿠폰함에 이 아틀란 트럭 내비 삼 개월치 쿠폰을 준다고 하는데, 저는 무료 체험 기간이 다 끝나도 제가 따로 이용료를 지불을 하고서 할 의향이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삼천육백 원이었나?
그렇다고 하는데, 자세한 정보는 제가 조금 더 확인하고서 나중에 댓글로 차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좋다. 이제 안내 시작을 누르면은 그 전에 쓰던 카카오 내비는 그냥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안내만 시작했는데, 이 아틀란 트럭 내비는 어, 중간중간에 막히는 곳도 알려주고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내가 지나가는 경로들을 미리 설명을 다 해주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현재 이 내비만 의존해서 가려고 하기 때문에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내비는 지금 꺼놓고 카메라를 켜놨습니다. 얘는 안내를 안 하도록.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현장에서 출발한 지 약 한 십오 분 정도 됐나? 와, 근데 이거 내비 대박입니다. 정말 화물차에 특화된 내비라고 설명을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주유소 경유 금액이 또 표시가 되고 있죠. 화물차들은 이제 휘발유 넣는 화물차 없죠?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전 지금까지 경유차만 봤기 때문에 이렇게 주유소마다 어, 오늘 날짜에 경유 가격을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쭉 계속 가보면서 중간중간 제가 느낀 점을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송산마도 아이씨를 지금 막 올렸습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사 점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와, 근데 지금 여기 왼쪽 상단에 송산포도 휴게소 경유가 천이백오십구 원이라고 표시가 되고 있죠.
주의하십시오.
그 옆에 주황색 글씨로 화물차 우대 주유소라고, 이제 화물차 우대 주유소는 따로 표시가 되는 것 같아요.
잠시 후 사 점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약 이백 미터 전방에 휴게소입니다.
지금 현재 경유 시세가 천이백오십 원이면은 보통인 것 같아요.
이번 휴게소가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아, 괜찮다. 마지막 휴게소라고 표시까지 해주고요. 저는 계속 인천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저는 인천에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계속 직진하면은 이제 목적지 근처고요. 어, 제가 화성에서 내비를 찍고 여기까지 오면서 느낀 점은, 어, 전반적으로 길 안내하는 게 모두 다 만족스러웠습니다. 일단 화물차에 특화돼서 뭐 주유소 안내라든지 우대 주유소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화물차가 사고가 자주 나는 곳은 또 그에 맞게끔 안내를 하더라고요. 화물차 사고 다발 구간이라 해가지고 그리고 길 안내 음성 이런 것들도 마음에 들었고, 그 다음에 제가 내비를 확인하는데 뭐 어디에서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한눈에 쏙쏙 들어오는 게 다 마음에 들었고, 아직까지는 써보면서 뭐 단점이라고는 찾지를 못했는데 요 아틀란 트럭 내비 여러분들께 한번 추천을 드려볼게요. 현재 무료 체험 기간이니까 뭐 이용하면서 뭐 본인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직접 한번 확인도 해보시고, 무료 체험 기간이 끝났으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트럭 어플리케이션 다운받고 회원가입하면은 이제 쿠폰함에 음, 아틀란 트럭 내비 이제 삼 개월치 무료 쿠폰이 지급이 된다고 하니까, 그리고 그렇게 쿠폰 등록하면은 한 삼 개월 이상 뭐 사 개월은 여러분들이 무료 체험하면서 충분히 이 내비게이션을 판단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시간이 주어지지 않나 싶습니다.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